그래서 열등의 아픔, 약자의 아픔 인정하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게 뭐냐? 내가 너무 많이 받았구나. 내가 이 세상에 진짜 많이 받았구나. 받은 게 감사해서 우는 날이 많아져요. 그럼 그때는 행복해서 주고 싶어. 그때부터 인간답게 사는 거야. 주기 시작하면 세상이 막 이뻐하면서 막 주네.
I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.
그 약자의 아픔을 인정 못하면 절대로 강자가 될 수가 없어. 강자는 뭐냐? 내 약자의 아픔을 인정해. 열등이를 인정해서 사랑을 받기만 하는 그 약자가 받는 게 너무 당연해. 그러니까 자기는 잘못하는 것도 몰라. 난 당연해. 그건 애기 때지. 뭐 등치가 커서 어른인데도 여전히 난 당연하게 받으면서도 자기는 뺏긴다고 느끼면서 받아요. 그 정도로 심해지는 거지. 열등이를 안 느끼면. 약자 상태로 살으니까. 약자는 당연히 받는 게 당연하지. 그래서 사랑을 받으려는 게 약자고요. 주려는 게 강자거든. 받아야 줄 거 아니야. 받은 걸 인정해야 줄 수 있는데 약자 상태로 그냥 있으면 받은 걸 인정을 안 해. 그래서 열등의 아픔, 약자의 아픔 인정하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게 뭐냐? 내가 너무 많이 받았구나. 내가 이 세상에 진짜 많이 받았구나. 받은 게 감사해서 우는 날이 많아져요. 그럼 그때는 행복해서 주고 싶어. 그때부터 인간답게 사는 거야. 주기 시작하면 세상이 막 이뻐하면서 막 주네. 그래서 또 더 주고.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약자의 아픔을 인정하는 열등이들은 아예 주지를 않아. 당연히 받는 건 당연한 거야. 안 주면 네가 내 거 뺏어갔어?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그렇게 하는 것도 몰라. 남들은 다 보이는데. 똥강아지 같은 짓을 하고 있어. 그럼 누가 그렇게 맨날 뺏기고 있겠어? 부모도 그렇게 자식한테 맨날 뺏기면 부모 정도 뺏겨주겠지. 그래도 사실은 나중에 늙어서도 그런 아기한테 대우 못 받는 거야. 계속 받을 줄만 알지. 부부지간에도 사이가 안 좋은 게 그거예요. 누군가는 이렇게 자꾸 주려고 해야 되는데 뺏으려고 받으려고만 하니까. 인정받고 사랑을 다 자기가 받으려고. 네가 다 맞춰줘 이러고 있잖아. 절대 안 맞춰줄 거야 이러고. 약자를 인정한 만큼 강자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약자를 싹 써줄 때 약자 마음도 알고 약자 편도 들어줄 수 있고 그런 거야. 근데 그거를 안 하려고 하면 안 되지. 여러분이 이렇게 강의하는 이유는 머리로 이해를 해야 기꺼이 약자를 인정하려고 해. 왜? 그 약자 비참하고, 그리고 그 약자가 하는 짓은 비참하고 비열하거든. 뺏는 짓하고 막 그냥 막 다 질투하고 막 심지어 막 내 딸 아들한테도 질투해. 아니라고 부정 못할 거야. 그치? 어? 저기 부인이 조금 아들한테 잘해주면 저번에 텔레비에 나오더라고. 어떤 연예인이에요. 이제 자기가 이제 밥을 먹는데 반찬이 한 5가지 나왔나? 막 먹는데 아들이 이제 고3인가 봐. 딱 나오니까 엄마가 눈이 변하대. 우리 아들 깼어. 아우, 당신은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후닥닥거리니까 애가 일찍 깼잖아. 쟤 늦게까지 공부해야 돼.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구박을 해 일단 남편을. 그러니까 얘가 와서 이렇게 앉으니까 아, 우리 아들 하더니 고기를 끄네.
<laughs> 저기서 탄식이 나왔네요. 경험이 있는지. 고기를 꺼내고 생선을 꺼내. 그러니까 아버지가 갑자기 부인한테는 차마 말 못하고 발로도 아들을 막 차는 거야. 좋냐 이 새끼야? 너무 좋냐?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아빠가 때려. 그러니까 이렇게 할까? 아니 먹으라고 먹으라고 하고 좋냐 이 새끼야. 계속 귀엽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, 그치? 같은 약자, 같은 레벨이야 아들과. 인정을 안 해줘. 아, 여자들 웃지만 여자도 마찬가지 아니야? 아빠가 딸 이뻐해봐. 우리 엄마가 얼마나 날 질투했는지 정말 나는 그게 그때는 참 이상했어요. 엄마가 왜 그렇지? 우리 엄마인데. 근데 엄마도 그 약자를 너무 약자니까 약자를 인정하니까 나랑 같은 레벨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잘못했지. 보약을 지어왔는데 내 보약만 지어왔어. 엄마 건 안 지어와. 그리고 엄마 보고 그걸 다려서 애 주라고 그런 거야. 그래갖고 <laughs> 자기 보약은 자기가 다려 먹으면 안 된다며. 그러고 있어요? 어쨌든 그래서 옛날에 약탕기로 했어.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그걸. 약탕기로 다 다려서. 근데 지금 그때 엄마 마음을 느껴보면 마치 본처가 첩에 보약을 다려서 주는 듯한 그럴만하지. 뭐 그 당시엔 찻집도 별로 없었는데 저 찻집 같은 데가 분위기 있는 데가 생기면 되게 유명해서 사람들이 가보고 했는데 그런 데가 생기면 저희 아빠가 저를 데리고 갔어요. 엄마랑 안 가고. 근데 더 웃긴 거 알아? 이 뺏는 애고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거야. 엄마랑 안 가는 게 나랑 가는 게. 얼마나 얄미웠겠어. 우리 엄마가 내가 얼마나 전현이 저거 아주 첩으로 보이지 않았겠어. 본처가 보는 첩으로 아주 얄미워갖고 그냥 침이라도 뱉어줬겠지. 그냥 그 한약에다가 아주. <laughs> 그래도 싸. 그러고 갔어. <laughs> 그래 아빠랑 그게 너무 당연하고. 그래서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느낌을 내가 살펴보면 그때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. 그냥 아빠가 돌아가셔서 너무 슬프고 딸로 버림받은 마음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하늘이 무너지는 거지. 왜냐하면 애인도 잃고 아버지도 물론 아빠는 물론 잃고 내 애인이 사라진 느낌. 그 다음부터 내가 그리움이란 감정이 뭔지를 알았어요. 그전엔 그리움을 몰랐거든. 근데 늘 항상 마음에 아련한 그리움이 있다는 걸 알았어. 그게 저희 아빠가 죽었다는 걸 인정 못하고 이 고집부린 애가 계속 찾아다닌 것 같아. 늘. 이 마음 공부하면서 알았거든요. 그런데 그거 약자를 인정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. 여러분 생각해봐. 장애인을 보호해야 된대, 약자를. 되게 착한 말 같지, 그치? 근데 물어봐, 인터뷰. 네가 대신 장애인 해줄 수 있어? 죽어도 못하지. 마음으로 여러분이 나도 장애인이 될 수 있다. 그걸 인정하려고 해봐. 아, 죽어도 못하겠어. 내가 미쳤어, 장애인 되게 이러지. 버리잖아요, 수치스럽다고. 그러면서 척하잖아. 가식 떨면서 사랑해요. 보호해야 돼요. 착한 척을 그렇게 해. 진짜 사랑은 뭡니까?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. 그래서 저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이야.
일반인들은 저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이 아니야. 그건 저 사람의 아픔이야. 내 아픔으로 느끼려고 할 때 여러분 왜 거부하는 줄 알아? 그 사람이 돼야 되거든. 장애인이 돼야지 그 아픔이 올라오는 거야. 약자가 돼야 되거든. 그러니까 죽어도 안 하겠다는 거야. 그러니까 개미움인 거야. 자기는 우월해지고 잘난 척만 하고 싶지 절대로 장애인이나 약한 존재는 안 되고 싶은 거야. 마음으로 되려고 하는데 죽어도 안 되는 게 그거야. 교만함이 있은 사람일수록 안 되는 거예요. 아픔이. 진짜 되는 거야. 그 아픔을 느낄 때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면서 아픔을 느끼는 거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 안 들어가려는 거야. 되어버리고 아픔을 느낀 사람만이 그 사람의 아픔을 알 수 있어. 절대 타인의 아픔을 인정 안 하고 머리로다가 잘하고 애쓰면서 인정하는 척 안 통해. 무시당하는 느낌 들고 열등감 올라오고 네가 나 불쌍해 보냐 이러고 잘난 척하네 이렇게 들리지. 세상이 지금 에고들이 그런 거예요. 근데 영체마을이 되면 다 이 세상 영체마을에 그런 아픔을 느끼는 아가들처럼 세상이 다 그러면 평등해지지. 장애인을 보고도 네가 난데 너의 아픔을 내가 알고 네가 나요. 하나도 무시하는 마음도 없고 그냥 얼마나 아파. 아프다고도 안 해. 그냥 이해해주고. 그런 장애인도 하나도 열등감을 안 느끼고 사는 세상이 온다는 거예요. 누구한테 뺏으려고 하지 않고 서로 주려고 해서 행복한 세상. 옛날에 우리 목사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. 천국과 지옥의 차이. 천국에 가면 밥을 떠서 팔이 둘 다 안 굽혀진대요. 천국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. 이렇게 떠서 지가 먹으려고 한대. 그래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하면 뒤로 간대. 밥이 계속. 그래서 굶어서 바짝 말랐대. <laughs> 지옥에 가면. 천국에 가면 이렇게 해서 서로 떠먹여준대. 이렇게. 한 끗 차이죠. 그렇죠? 그런 거야 마음이. 행복해지는 거야. 지금은 지옥인데 지옥인 이 세상에 돈이 없어서, 즉 밥이 없어서 밥을 퍼서 뒤로 넘겨. 죽어도 너 못 주겠어. 나 혼자 먹을래다 하나도 못 먹어. 이러고 있는겨. 바뀌면, 마음이 바뀌면 어떻게 돼? 아픔을 느끼면 너 얼마나 배고팠죠? 얼른 먹어. 이렇게 주면 저쪽도 너도 배고팠지. 이렇게 주면 그냥 그 사랑에 살찌고 행복해지는 거지.